될까요?
보통 이 돼지분들이 팔, 팔월달, 구월달, 구월달서부터 이 사람들은 괜찮아요. 구월서 찬바람이 나면서 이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음.
왜냐하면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두천의 칠성당 지우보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돼지띠분들의 하반기 운세, 남은 한 해 운세 알아볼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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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분들이 상반기는 어땠는지, 그리고 앞으로 들어와 있는 운기로 어떤 일이 생길지 자세하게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돼지분들이 상반기에는 제가 상담을 통해서 봤지만 잘 되는 분들은 아주 잘 되고 안 되는 분은 내나 그대로 안 됐어요.
음. 어.
그래서 상반기 돼지분들이 올해 좋다던데 왜 이렇게 힘들었어요 라는 분들을 많이 봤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제 하반기에는 상반기에서 안 됐다 해서 하반기도 안 되라는 법은 없잖아요.
음.
그죠?
맞죠.
그리고 저는 오늘 올해는 하반기에서부터 돼지분들이 어, 문서운이나 금전운이나 어, 이런 게 조금씩은 풀어져요.
네. 음. 음. 아, 진짜요?
어, 풀어지는데 이제 보통 뭔가를 움직이실라 하면 움직이실라 문서를 움직인다 해도 뭔가 성과가 일어나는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근데 이제 우리가 금전은 묶여있던 게 하루아침에 터지는 건 아니잖아요.
맞죠.
서서히 단계로 올라가는 거지 내가 상반기에는 잘 된다니까 이게 다 터질 거야.
음.
그런 착각하지 마세요. 어, 상반기, 하반, 그러니까 우리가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좀 더 나은.
음. 음.
그래서 서서히 풀어지는 그런 해운년이 될 거고요.
네.
근데 딱 하나가 문제가 뭐냐면 이 돼지분들이 좋은 기운을 받은 반면에 어, 또 우리가 호사다마라는 것처럼 좋은 일에 나쁜 일이 항상 걸리거든요.
음. 네네.
근데 보통 보면 돼지분들이 올해 건강이 조금 문제가 있어요. 예, 보통 보면은 제 우리 집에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이 보면 어, 어디가 아프다든가 뭐 아니면 갑자기 생겨서 수술했다든 분, 그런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음. 음.
근데 하는 일은 다 잘 돼요. 오시는 분들이 건강이 안 좋은데 이런 이렇게 이렇게 풀어졌어요.
음. 음.
근데 몸이 안 좋아요 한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모든 걸 다 이룰 수는 없어요.
어. 음.
하나를 얻게 되면 하나를 잃게 되는 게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음, 올해 돼지분들은 물질적인 어떤 부분은 상반기에서도 괜찮은데 건강을 좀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이 돼지분들이 성향이 남자분들은, 남자분들은 좀 뭐랄까 좀, 좀 어딘가에 기대고 싶어하고 좀 외로운 그런 분들이 많아요.
어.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옆에서 누가 이렇게 끌어다 올려주고, 근데 돼지분들 남자들이 그러면서도 자기 고집 완고하거든요. 그래서 좀 융통성 있게 좀 그런 게 했으면 좋겠고요.
<laughs>
좀 자립심이란 어떤 그런 부분을 좀 했으면 좋겠고, 외로 또 여자분들은 남자분과 다르게 또 여자분들은 강한 사람들이 많아요.
네. 네네. 음.
그냥 돌진구, 도, 돌진구도 많고요.
네.
돌진하는 그런 것도 있고 또 과감한 그런 것도 여자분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뭔가를 하시려면 그런 과감한 것도 중요하지만 신중하게 계산을 잘 따져서 하시라는 거예요.
음. 음. 네. 신중하게.
제가 그랬잖아요.
음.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이 있듯이 좋은 사람들은 외려 내가 선택하면 잘못해서 나쁜 길로 빠질 수 있는 상황이 있고 또 안 좋은 사람이 또 신중하게 생각해서 좋은 데로 갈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여자분들은 뭘 하나를 해도 과감하게 해라.
과감하게 해라.
대신에 신중하게 생각해라. 왜냐하면 올해 여자분도 그러고 남자분도 그러고 올해는 문서운이 많이 들어와요.
무서운요.
문서운이요. 예, 문서가 뭐 바뀐다든가 아니면 새 문서를 잡는다든가 있는 것이 뭐 팔렸다든가 들었든가 이런 게 문서운이 움직이거든요.
음. 네네네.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신중하게 해서, 왜냐하면 문서를 잡아서 나한테 이로운 점도 있어야 되잖아요. 나쁘면 안 되죠.
맞죠.
괜히 문서를 잡아 나가 막히면 안 되잖아요.
맞습니다.
팔았는데 내일 되니까 그게 껑충 뛰어오면 그것도 열받잖아요. <laughs> 그런 것처럼 잘 판단을 해서 미스가 안 나게 잘해라.
아.
이제 그렇게 하고 돈에 대한 내가 좋다 보니까 서서히 돈도 같이 움직이거든요.
음.
서서히 서서히 움직이니까 그러니까 급한 마음에 어 저 이렇게 상, 어, 상반기 이렇게 해서 괜찮아, 하반기는 괜찮다 했더니 왜 그랬어요? 그거 하지 마시고요.
네.
대신에 상반기를 둘러보고 하반기를 보면 아 요만큼 내가 좀 풀어졌구나. 어 그거는 느끼실 거예요.
음.
그렇지만 하루아침에 돈벼락 떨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서서히.
그죠.
그렇지만 올해 지나고 나면 내년 되면 이 사람들은 더 괜찮다.
음.
올해, 올해가 쉽게 말하면 내 인생에 한 내년이 좋아질까 내년이 나빠질까 하는 기로에 있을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는 신중하게 잘 생각해서 뭔가를 움직여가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 대체적으로 돼지분들이 어, 괜찮다.
어, 알겠습니다. 음, 좋네요.
어, 괜찮아요. 그러니까 큰 돈벼락을 바라지는 마세요.
음.
음, 모든 인생사가 다 그래요.
음.
뭐 운이 좋다 해서 내일 아침에 당장 돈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죠?
<laughs> 네.
그런 것처럼 서서히 하나씩 발전이 될 거니까 조심해라.
음.
단 건강 조심하세요.
음.
어, 건강 조, 왜냐하면 이 보통 보면 그 뇌질환 쪽 있죠.
네.
뇌질환 쪽, 그 다음에 뭐 합병증 이런 걸로 해서 돼지 분들이 어, 힘들어하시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네.
그러니까 요즘에는 뇌질환도 막 치매도 있을 수 있고 뇌출혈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신경을 그만큼 많이 썼다는 얘기겠죠.
맞습니다. 음.
사는데 힘이 들어서 신경을 많이 썼다는 얘기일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올해에서부터는 좀 내려놓으면서도 탄력 있게 지혜롭게 달려가라. 어, 그러면 건강에 괜찮지 않겠나.
음.
그렇지만 안 좋은 건 안 좋은 거거든요.
음.
그래서 돼지분들 음, 흐름은 전체의 전반적인 흐름은 괜찮지만 몸 건강 꼭 하시고 가시라. 그 말을 꼭 해드리고 싶어요.
아, 너무 좋네요.
네, 네,
그러면 선생님 그래도 이분들이 문서운이라던가 그건 좀 길한 기운이 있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 중에서도 가장 좋은 달을 한번 뽑아주신다면 몇 월 달이 있을까요?
보통 이 돼지분들이 팔, 팔월달, 구월달, 구월달서부터 이 사람들은 괜찮아요. 구월서 찬바람이 나면서 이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음, 아,
왜냐하면 음, 보통 돼지분들이 보면 찬기운이 나면서 이 사람들은 마음의 여유를 찾아요. 우리가 돼지라는 거는, 돼지라는 거는 우리 인간도 그렇잖아요.
어,
칠, 팔월 달까지는 힘이 들어요.
음, 음,
돼지들도 힘들어요. 예? 근데 보통 구월 달에 들어가면 찬바람이 나면서 안정권이 잡거든요.
음,
돼지분들도 마찬가지 안정권을 잡아요. 그래서 뭔가가 풀어지고 어쩌고 하면은 구월, 팔, 구월 정도 들어가면 뭔가 문서의 움직임이 서서히 풀어나는 그런 그게 돼요.
음, 음, 어,
그러니까는 너무 조급한 마음이 나 괜히 나를 화를 만들 수 있으니 그냥 가자.
네.
천천히 단계 단계로. 제 그런 말을 꼭 해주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말씀 감사드리고요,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